안녕하세요. <laughs> 아오지 언니 오늘 쉬면서 집 청소했는데 편집 없이 아오지 언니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하늘이 맑죠? <laughs> 저희 집 앞인데요. 아이고, 오늘 청소했어요. 예. 뭐 집이 여기가 이렇게 정문인데요. 너무 커서 열었다 닫았다 귀찮아 가지고 안 쓰고 있어요. 예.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laughs> 예, 정돈되지 않은 가라지. 오늘 오후에 저희 애들 골프 가요. 예, 골프채 싣고 가야겠죠. 한국에서 가져온 김치냉장고 딤채 제가 좋아해요. <laughs> 자, 이제 가라지 문을 닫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G 세탁기 문이 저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들어오면 화장실이 있어요. 햇빛이 너무 세서 이게 뭐 손님들 화장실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샤워실도 있고 이렇게. 자, 여기는 스터디룸이에요. 예. 스터디룸. 여기가 그러니까 주방 거실이에요. 이렇게 TV도 보고 이렇게. 제가 오늘 설거지를 못했어요. <laughs> 오케이 구글 스탑. 자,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커피. 커피, 예, 마시고, 그리고 여기서 보면 수영장이 보이고 이렇게 호수가 보여요. 이쁘죠? 예, 제가 물건에 욕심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필요한 것만 사서 쓰거든요. 예. 여기에 그 다이닝이라고 손님들 오면 여기서 식사를 하는데 여기 대부분 안 써요. 여기 예, 좀 어두워서 대부분 저기서, 예, 가족들은 저기서 밥을 먹죠. 그리고 여기가 수영장인데 이렇게 더우니까 항상 문을 닫아놔요. 여기가 수영장이에요. 이렇게 애들이 예, 오후에 오면 수영하고, 그리고 저쪽이 뭐라고 해야 되나? 손님의 거실. 여긴 TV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가족끼리 모여 앉아서 뭐 얘기도 하고 손님 들어오면 여기서 뭐 차 마시면서 이야기하는데 여기는 우리 집 애들이 레고 놀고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가 앞마당. <laughs> 앞마당인데요. 앞마당도 되게 이뻐요. 이렇게 앞집에서 지금 울타리 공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앞마당. 예. 이렇게 대문이에요. 문, 들어오는 문 너무 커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등. 예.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는 2층 올라가는 계단. 아유, 2층이 있어서 편하긴 해요. 예, 위에서 자고, 예, 내려와서 놀고. 이 위에 보시면 이게 채광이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햇볕이. 예, 그래서 2층인데 불을 안 켜도 환해요. 예, 이렇게 채광이 들어와요. 예. <laughs> 여기는 우리 아들 방인데요. 우리 딸이 자기 방이 있는데도 오빠 방에 와서 같이 이야기하다 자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빠가 이 밑에서 자고, 예, 침대를 동생한테 양보했더라고요. 우리 아들 방에서도 이렇게 호수가 보여요. 이렇게 호수가 보여요. 아, 정돈을 해야 되는데. <laughs> 그리고 여기가 여기는 우리 그 손님 방. 예, 손님 들어오면, 예, 손님 방인데 손님이 안 와요. 그러니까 우리 딸 방인데, 아니 뭐 안 들어와요. 예, 딸 방. 딸 방 경치도 좋아요, 여기. 이렇게. 근데 안 들어와. 오빠랑 자요, 오빠랑. 우리 딸 방이에요. 그냥 <laughs> 이렇고, 그러니까 위에 방이 4개 있고 밑에 방이 한 칸 있는 거예요. 이 거실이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또 위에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채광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좋아요. 이렇게 화장실. 그리고 우리 아들 방 아까. <laughs> 그리고 여기가 여기 호주는 이렇게 변기가 따로 있거든요. 변기 있고 여기서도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여기는 욕조. 여기서 호수가 보이고 수영장도 보이네. 그리고 여기가 샤워실. 샤워실 이렇게 또 있어요. 이렇게. 자, 이제 안방으로. 근데 여기가 수납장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수납장, 수건, 여기는 이불칸. 제가 좋아하는 등. 이렇게 2층에서 보면 이래요. 이렇게. 그리고 안방이에요. 개판이에요. 화장대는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에서 보는 풍경. 여기가 집들이 다 좋아요. 이렇게. 제가 물건에 그러니까 욕심이 없으니까 필요한 거 그냥 사다 쓰거든요. 어차피 다 짐은 짐이에요. 다 버리게 돼 있어. 예. 여기 보시면 여기가 옷장이거든요. 이렇게. 자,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에요. 예. 여기에 이렇게 변기 있고 샤워부스 있고 욕조가 또 큰 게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근데 화장실에서 <laughs> 저기 호수가 보여요. 화장실에서. 이렇게 수영장도 보이고. 이렇게 안방 화장실이거든요. 이렇게 나가요. 이렇게 2층은 이렇게 간단해요. 예. 방이 있고 화장실 2개 있고. 예. 그럼 이렇게 또 내려가는 거예요. 예. 저기 이렇게 큰 거실이 있고, 그리고 문 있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또 거실. 여기는 뭐 게임방이라고 하는데 아직 애들이 어려가지고 뭐 놓기도 그래요. 여기서 이렇게 호수가 보이는데 좋은 게 뭐냐면요, 제가 여기다가 안마기를 갖다 놨어요. 그래서 여기 누워서 호수를 보다가 잠이 드는 거죠. 예. 이렇게 저희 집 아주 간단하죠. 근데 이 집도 저는 커서 청소하기 힘들어요. 이렇게 여기서 가족이 밥 먹고 바베큐하고. 이렇게 아름답죠. 흑조도 불러볼까요? 흑조? 부르면 뭘 줘야 돼. 제가 저번에 흑조 불러가지고 뭐 안 줬다고 하는데 양상추 같은 거 줘요. 빵은 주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얘들아!
이리 와. 저기 흑조들이 오고 있어요. 제가 부르면 와요. 저희 애들이 애타게 불러도 안 오거든요. 근데 제가 부르면 와요. 얘들아, good morning. 예, 오리도 와요. 오리 부부도 오는데 <laughs> 와, 오리 부부 정말 그 수컷이 암컷이 먹을 때까지 안 먹어요. 기다리고 있어. 아, 저기 오고 있죠. 흑조 보이죠? 응. 저 두 마리 오고 있잖아요. 저번에도 불러서 제가 카메라 끄고 양상추랑 줬거든요. 이번에도 줘야지. 예, 저를 알아봐요. 저게 운동하다가 저기 섰거든요. 근데 제 곁에 오더라고. 와가지고 막 머리로 저한테 비비더라고요. 저는 개인 줄 알았어요. 개. 아니, 쟤들도 뇌가 조그만데 똑똑해. 빨리 와. 어서 와. 오늘은 뭐 먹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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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지금 애들이 열심히 오고 있어요. 인사하고, 아, 양상추 갖다 줘야지. 근데 양상추보다는 빵을 더 좋아해요. 근데 빵을 먹으면 안 된대요. 예, 양상추 이런 거 주래요. 어서 와. 잘 놀았어? 두 마리 오는 거 보여요? 귀엽죠? 어서 와. 오늘은 뭐 먹었어? 오리 부부는 어디 갔지? 천동오리인데요. 수컷이 하얀색이에요. 신기해. 예. 오고 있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오리 찾다가. 아이고, 오늘 뭐 했어? 안 더워? 난 더운데. 왔어? 이리 와, 가까이. 그렇지? 어휴, 왔다. 왔어, 왔어. 자, 우리 구독자들한테 인사하면 내가 오늘 몰래 신선한 빵을 하나 주겠어. 이리 와. 이리 와. 애들이 예뻐졌다. 얘 예쁘죠? 예쁘다. 아이고, 쟤는 새끼였나? 이쁘죠, 애들? 아, 양상추 갖다 줘야 돼요. 아주 수영을 잘한답니다. 야, 너 까매졌다. 맨날 수영하고. 우리 집 들어가서 수영할래?
응? 잠깐 기다려. 먹을 거 줄게. 자, 빨리 묘기 좀 부려봐. 가까이 오는데. 자, 카메라 들었어. 카메라 드니까 무서운가 봐. <laughs> 이렇게, 예. 자연과 함께. <laughs> 자연과 함께 아오지 언니는 쉬고 있어요. 아, 나이 40대 중반이 되니까 체력이 안 돼요, 체력이. 그래서 요즘 아침에 운동하고 있어요. 운동. 예, 아침에 운동하는데 좋더라고요. 저희 집 뒷마당이에요. 아, 덥다. 이렇게 수영하고, 이거는 불 피우는 거. 화로. 예. 그리고 바베큐. 햇빛이 얼마나 강렬한지. 이거는 천사의 나팔꽃이래요. 앞에는 폈어요. 이렇게 여러분 <laughs> 간단히 저희 집 소개를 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